어떻게 해야 할지 며칠을 고민하다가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업을 하고 있는 40대 유부남입니다. 아내와 결혼한 지 10년이 조금 넘었고 두 아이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 몰래 만나는 여자도 있습니다. 그 여자가 아내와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제일 친한 친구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연애할 때도 자주 만나서 같이 놀기도 하고 여행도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그렇게 가깝게 지내다 보니 아내 없을 때도 종종 아내 친구와 만나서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커피도 마셨습니다. 그러다 술김에 아내 친구와 모텔을 가게 되었고 별일이 있어서도 안 되고 또 없을 줄 알았는데 그날 저희는 사고를 치고 말았습니다. 아내를 너무 사랑하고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고 좋은 여자인 것을 잘 알지만 부부관계만큼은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연애 때도 만족스럽지 못했지만 같이 있으면 너무 좋고 행복해서 아내와의 관계가 만족스럽지 못해도 괜찮았는데 결혼을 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를 힘들게 하였습니다. 그런 저에게 아내 친구와의 밤은 너무 좋은 것을 넘어서 황홀했습니다. 작은 숨소리부터 마지막 전율까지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절대 만나면 안 되는 여자였기에 단 한 번의 실수이고 다시는 이러지 말자고 아내 친구와 약속을 하였지만 저희는 어느새 같이 모텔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맨 정신으로 갔습니다. 그날 밤 제가 좋았던 만큼 아내 친구도 좋았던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서로가 원할 때면 밤이든 낮이든 만나서 풀어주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아내 친구는 교대를 도는 대학병원 간호사였기에 특히 낮에 쉬는 날에 자주 찾아갔습니다. 처음에는 만나는 목적이 분명했기에 제가 유부남이라는 것도 친구의 남편이라는 것도 아내 친구가 다른 남자와 연애를 하는 것도 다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정이 들면서 마음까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아내 친구와 있는 동안에는 절대 아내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고 아내 친구도 다른 남자와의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아내 친구는 만나는 남자를 정리하였고 저와 살림을 차리기 원했습니다. 그런데 저도 사실 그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유부남이었기에 아내 친구에게 강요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내 친구는 제 사업장 근처로 이사를 왔고 저희는 살림을 차렸습니다. 그때쯤 아내와 아이들은 장모님 건강 문제로 처갓집에 내려가 살게 되었습니다. 아내도 없고 아이들도 없으니 아내 친구와 거침없이 불타올랐습니다. 신혼부부보다 더 행복하고 뜨겁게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3년 정도를 주중에는 아내 친구와 보내고 주말에는 처갓집에 내려가서 아내와 보내다가 장모님이 요양병원에 들어가시면서 아내가 다시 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아내가 올라오니 자연스럽게 아내 친구와 보내는 시간이 줄어들었고 그것은 아내 친구의 불만과 짜증이 되어서 저에게 돌아왔습니다. 아내 친구와 잦은 싸움을 하기 시작했고 결국 저에게 아내와 이혼을 하고 자기와 결혼을 하자는 말까지 하였습니다. 더 이상 아내 친구와 만남을 유지하는 것은 안 될 것 같아서 헤어지자고 하였습니다. 그 후로 전화도 계속 오고 회사에도 찾아왔지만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사 오자마자 아내가 처갓집에 내려가면서 집들이를 아직 하지 못했다며 저희 부부를 초대하였습니다. 그 집에 저희 신혼집으로 꾸민 이후로는 절대 아내를 안 부르겠다던 아내 친구가 갑자기 저희 부부를 초대하는 것이 매우 수상했지만 아내가 가겠다고 한 마당에 안 가는 것이 더 이상할 것 같아서 가게 되었습니다. 아내 친구가 집 구경을 시켜주는데 처음 보는 것처럼 아내와 같이 구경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혹시나 제 흔적이 남아있거나 문제되는 것이 없는지 열심히 찾아보았습니다. 다행히도 잘 정리를 했는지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집 구경을 끝내고 저녁 식사를 하면서 술도 한 잔 마셨습니다. 그런데 아내 친구가 술을 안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내가 오랜만인데 같이 마시자고 하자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면서 자기가 임신을 해서 술을 못 마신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만나는 남자가 있었냐면서 너무 축하한다고 하였습니다. 남자친구도 임신한 거 아냐고 묻자 아직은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아내 친구도 오늘 병원 다녀오면서 알게 된 거라고 하였습니다. 남자친구에 대해서 아내가 자세히 묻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조만간 소개해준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중간중간 저를 쳐다보는데 심장이 쫄려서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불편한 시간은 계속되었고 피곤하다는 핑계로 먼저 아내 친구 집에서 나왔습니다. 걸어서 집에 가고 있는데 아내 친구에게 많이 놀랐냐면서 어떻게 할 건지 생각해보고 연락 달라고 문자가 왔습니다. 돌아가는 길 내내 한숨만 쉬었고 밤새 잠도 못 잤습니다. 다음 날 아침 회사로 안 가고 아내 친구 집으로 갔습니다. 제가 올 줄 알았다는 듯이 아침 밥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일단 밥 먹자며 앉으라고 하는데 저렇게 태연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무래도 저를 압박하기 위한 거짓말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속 시원하게 제가 원하는 답을 해주지 않았고 결국 제가 데리고 산부인과에 갔습니다. 제 예상대로 아내 친구는 임신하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며 화를 내고 병원 밖을 나오는데 아내가 서 있었습니다. 정말 예상하지도 못했던 아내의 등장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내에게 아내 친구는 본인 말이 맞지 않냐면서 어제 제가 간 이후에 아내에게 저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해준 것들을 이제 다 믿을 수 있겠냐고 하였습니다. 아내는 저를 끝까지 믿었는데 이렇게 병원 앞에서 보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며 그냥 가버렸습니다. 그렇게 가는 아내 뒷모습에 이제 저와 이혼해달라고 말하는 아내 친구를 보면서 그나마 있던 정까지 다 떨어지고 무서웠습니다. 아내를 따라가 정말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했지만 아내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년을 속이고 기만한 것을 어떻게 용서하고 잊을 수 있겠냐면서 아이를 아내가 키울 테니 이혼하는 것을 생각해보자고 하였습니다. 그 길로 아내는 짐을 싸서 아이들과 집을 나갔고 저는 집에 혼자 남겨졌습니다. 아내가 받았을 충격과 상처를 너무나 잘 알기에 계속 용서를 구하고 사과를 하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서너 달이 지나서 집으로 이혼 소장이 날아왔고 아내는 이혼을 하길 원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는 끝이 나도 아이들과의 관계는 영원한 거라면서 아이들이 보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연락하고 약속 잡아서 봐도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이혼을 하였고 현재 혼자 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